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토펀딩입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오늘 꼭 적중하실 겁니다. 자, 시작에 앞서서 먼저 대단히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영상을 못 올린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카카오톡이 정지가 됐어요. 그래서 영상을 올리게 되면 좀 혼선이 있을까봐 좀 자제했던 것도 있고요. 어쨌든 제대로 된 공지하지 못한 점 대단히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부터 다시 한번 파이팅 있게 또 갈 거고요. 카카오톡 복구가 됐는데 일단 멤버십 회원분들부터 옮기고 그 다음에 일반 단톡방에 계신 그 400분 정도 넘으시는데 그분들도 차근차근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거는 다시 한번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파이팅 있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멜버른 시티 대 조호르다. 이거 배당만 보면 조호르 승이에요. 조호르 승인데 일단은 국내 베터들 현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25억에 34억에 11억에 5억에 21억에 8억에 2억에 14억에 11억 국내 베터들이 이렇게 지금 베팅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정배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많이 몰리고 있는 상황도 아니고 배당도 그렇고 괜찮다. 조호르 승, 핸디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5 기준 오버 보면서 뭐 조호르가 조금 쉽게 이기는 뭐 요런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은 상하이 하이강 대 FC 서울 경기인데 이 경기는 일단 요 배당이 나온 적이 지금 한 7번, 8번 정도 되는데 2016년도부터 나왔어요. 근데 요거 원정승이 나온 적은 단 한 번밖에 없고 무승부 아니면 무조건 역배 요쪽으로 나왔었다라고 보여지는 그런 배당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국내 베터들 현황 보면은 여기가 14억에 28억에 16억에 3억에 26억에 16억에 1억에 16억에 13억. 저는 이 경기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승부 상하이 하이강 풀엔승 2풀엔의 언더 보면서 1대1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원FC 대 마치다 경기. 강원FC가 이제 챔피언스리그로 나가요. 자, 일단 배당 구간 라인 보면은 마치다가 이길 확률이 좀 높기는 높은데 풀엔이 이쪽 풀엔 배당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래서 좀 고민이 된다. 그리고 국내 베터들 현황 보면은 26억에 23억에 16억에 4억에 17억에 18억에 1억에 17억에 15억, 그리고 1억 4억.
저 역배까지는 안 나올 것 같고, 이게 배당이 역배 나오기는 좀 어렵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거 배당은 마치다 승이긴 한데 저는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FC 무승부, 풀엔에 2풀엔에 언더 보면서 이 경기도 1대1 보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대한항공 대 KB손해보험. 대한항공 잘해요. 근데 KB손해보험도 잘합니다. KB손해보험이 그렇게 못하는 팀도 아닌데 배당이 굉장히 높게 책정이 됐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이 KB손해보험이 원정에서 이 배당 구간 라인 받았을 때 남자 배구에서 2014년도부터 한 번 빼고 다 역배냈어요. KB손해보험이 원정일 때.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는데, 대한항공도 이 배당을 받았을 때 홈에서 또 굉장히 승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좀 맞붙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구매 현황을 보면은 구매가 집계가 많이 안 됐는데 3억, 1억, 1억, 1억에 근데 오바에 7억, 지금 시간에 7억이면은 이따 되면은 뭐 20억 넘어갈 것 같은데 굉장히 많이 몰릴 것 같은데 이 경기는 일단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 보고요. KB손해보험, 이거 승패가 좀 애매하긴 하다. 풀엔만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엔 가져가고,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배 풀엔의 언더. 요렇게 한번, KB손해보험이 그렇게 못하는 팀도 아니고 역배 못 낼 일도 없거든요. 그래서 도전해볼 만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다음은 정관장 대 현대건설. 이 경기는 그냥 액면가로만 보면은 사실 현대건설이 이길 것 같은데, 이 KBO래. 그러니까 V리그 남녀 배구 통틀어서 이 배당이 전체적으로 한 7번 정도 나왔는데 한 번 빼고 다 역배가 나왔었던 그런 배당이다. 뭐 낚는 건지 안 낚는 건지는 뭐 그거는 잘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이 배당이 떴을 때는 무조건 역배가 나왔었다. 그리고 풀엔도 풀엔 배당이다. 완전 풀엔 배당. 이거 나오면은 그냥 무조건 풀엔이었다. 이런 배당이 나왔기 때문에 좀 아다리가 좀 맞는다. 그리고 여기 2억 4억에 1억 1억에 1억 4억에 저는 정관장 풀엔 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엔만 가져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리고 오바 나온 적도 거의 없어요. 저는 역배, 풀엔, 언더 오늘 경기 주작이다 소리 나올 것 같습니다. 이 경기 주작이다라는 소리 나올 것 같은 경기가 되지 않을까. <clears throat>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청두 룽청하고 산프레체 히로시마. 이 경기는 이렇게만 알려드릴게요. 프렌만 가져가면 좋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프렌만 그냥 가져가면 되겠다. 일단은 4억에 13억에 22억에 2억에 19억에 20억에 뭐야 이거 핸디무가 1억에 25억에 14억에 오바 쪽으로 좀 몰리고 있어요. 저는 이거 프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식으로 가고요. 언오바는 좀 애매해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가 좀 있어서 좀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세파한 대 알 후세인 경기인데, 이 경기는 알 후세인이라 세파한 승, 그리고 무 보험 가져가면 아주 베스트겠다라고 보여지고요. 만약에 이쪽이 들어오면 핸디승까지 들어올 것 같다. 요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는 인기가 없는 경기예요. 2억 3억에 5억에 2억에 3억에 1억에 요렇게 몰리고 있습니다. 저는 세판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디승에 언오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 언오바는 좀 2.5 기준 좀 어렵다. 어렵습니다. 언오바는 좀 어려워서 패스하고, 알와흐다 대 알사드 경기. 이 경기는 무승부는 없다. 이 경기는 무승부는 좀 어려워 보인다라고 보여지고, 이쪽 이쪽 보험 둘 다 굉장히 잘 들어오는 그런 배당 구간 라인인데, 일단은 프렌 쪽에서 프렌 햄무 좀 강합니다. 그래서 이쪽이 들어오면 햄무가 들어올 거고, 이쪽이 들어오면 당연히 프렌이 들어올 거고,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 배팅 현황 보니까 이것도 인기가 없어요. 10억에 9억에 4억에 1억에 8억에 19억에 뭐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10억에 9억에 4억에 8억에 19억에 2억에. 애매하긴 한데 일단 무승부 제외하고, 저는 알사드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사드 역배 프렌에 2프렌에 언더 보면서 1대2, 아, 1대1이래. 2대1, 아, 1대2, 1대2. 그러니까 2대1이래. 1대2요. 제가 말을 계속 계속 빨리 하다 보니까 이게 정신이 제정신이 아닙니다. 자, 아약스 대 벤피카 경기. 이 경기도 저는 무승부는 없다고 보고요. 벤피카 승 아니면 아약스다. 요렇게 보시면 되는데, 일단은, 이 경기 어렵다. 어렵습니다. 잠깐만 배팅 현황 좀 보고 갈게요. 17억에 24억에 12억에 2억에 23억에 9억에 이쪽이 좀 빡세다. 핸디무가 좀 빡세요. 그러면은 저는 벤피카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피카 승에 핸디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피카 승, 핸디승, END 패스하고 요렇게 가면서 언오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바는 진짜 좋아 보이는 거 아니면 어지간하면 잘 안 건드리는 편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언오바는 진짜 예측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좀 빡세다. 자, 갈라타사라이 대 위니옹 경기. 지금 갈라타사라이 배당이 굉장히 많이 올라간 편이거든요. 원래 초기 배당이 <clears throat> 나오나? 1.4점대였는데 지금 1.61까지 지금 뻥튀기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좀 이거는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보여지고, 베터들 현황 보면은 18억에 10억에 10억에 17억에 21억에 2억에 26억에 40억에 1억. 저는 이거 위니옹 프렌만 좀 가져가면 좋겠다라고 보여지고요. 이 프렌이 좀 안전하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언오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알힐랄 쇼르타. 이거는 뭐 알힐랄이 당연히 이기겠죠. 이기고 핸디승까지도 충분히 가능하겠다. 1핸디까지는 충분히 가능하겠다. 지금 보면은 1점 차가 생각보다 많네. 생각보다 많다. 이거 1점 차도 은근히 많네. 핸디 무 나올 수도 있겠는데. 이거 1억에 2억에 3억에 6억에 5억에 1억에 이 경기 그냥 뭐 똥배는 패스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그냥 이 경기 그냥 아예 안 건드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절대 귀찮아서 그러는 거 아닙니다. 절대 귀찮아서 그러는 거 아니고 그냥 일단 넘어갈게요. 챔피언십 넘어갈게요. 챔피언십 이거는 단톡방에 다시 설명드릴게요. 이거 너무 많다. 챔피언스리그 보도록 하겠습니다. 챔피언스리그. 아, 잠깐만요. 그 잠깐 사이에 이것도 좀 살펴봤는데 그나마 괜찮은 거는 사우스샘프턴 승이 그나마 이 챔피언십에서는 좀 그나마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것도 무승부가 좀 강하긴 강해가지고 이거 승하고 보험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보험 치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자, 맨체스터 시티 대 레버쿠젠 경기, 맨체스터 시티가 이길 것 같아요. 배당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1점 차도 거의 없고 대부분 2점 차 이상 승리했던 그런 배당 구간 라인이라서 이거는 1ND는 맨체스터 시티 가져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배팅 현황 보면은 3억에 16억에 30억에 10억에 14억에 8억에 7억에 31억 6억에 저는 맨체스터 시티 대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대승 보고요. 언오바는 언더 보면서 3대0 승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첼시 대 바르셀로나. 아, 역시 바르셀로나가 역배를 받았다. 역배를 받았다. 와. 뭐 하긴 첼시도 잘하니까 뭐 충분히 가능하죠. 그래도 이거를 자, 일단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첼시 6억에, 와, 무승부 53억이요? 무승부 그냥 뺄게요. 30억에 3억에 23억에 9억에 3억 9억 1억. 야, 이거 진짜 어렵다. 해외에서는 무승부가 엄청 적어요. 그냥 국내 베터들만 무승부를 보고 있네. 저 이거 말 바꾸겠습니다. 무승부 볼게요. 저는 이 경기 무승부 바르셀로나 풀엔 3.5 기준 언더 보면서 1대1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르트문트 대 비아레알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뭐 도르트문트가 이기거나 비기거나 둘 중에 하나 할 그런 상황인데 역배는 없을 것 같고, 무승부냐 승이냐인데 일단은 이쪽 배당이 풀엔이 워낙 강해서 이 경기는 무승부 한번 도전해볼만 하겠다도 싶어집니다. 17억에 21억에 13억에 11억에 28억에 1억에 16억 27억에 1억. 그리고 해외 베터들 것도 잠깐 볼게요. 도르트문트 쪽으로 엄청나게 몰리고 있네. 저는 이 경기 비아레알 풀엔 볼게요. 풀엔, 2풀엔, 그리고 언오바는 요거 조금 애매한데 양팀 모두 득점 몰리고 있고 오바 몰리고 있다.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 보면서 이거 무승부는 세모 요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나폴리 대 카라바흐. 나폴리가 홈인데 카라바흐까지 거 못 이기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거 그냥 일단 1핸디까지는 일단 전력면에서도 유리하다라고 보여지고요. 배당상에서도 1핸디까지는 충분히 가능하고 2핸디는 좀 애매해서 패스하면서 이렇게만 가고 1핸디만 가져가도 괜찮겠다라고 보여지는 경기입니다. 자, 프라하 대 빌바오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도 무승부는 좀 어려워 보인다 라고 보여지고, 저는 이거 충분히 역배도 나올만 하다라고 보여지는 경기거든요. 그래서 일단 국내 베터들 현황 잠깐 보면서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10억에 40억에 11억에 2억에 22억에 17억에 1억 17억에 13억. 프라 역배 풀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보데글림트 대 얼마 안 남았나? 얼마 안 남았네. 두 경기 남았네요. 보데글림트 대 유벤투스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데글림트 대 유벤투스. 요거는 이거 좀 어렵다. 고비다. 유벤투스가 쉽게 이길 경기는 아니라고 보여지는 경기라서 좀 어렵습니다. 자, 일단은 6억, 31억에 17억에 5억, 33억에 14억에 1억, 24억에 11억. 유벤투스가 공격력이 아주 그냥 들쑥날쑥 너무 하니까 이게 나쁜 놈들이에요. 쉽게 판단할 수 없게 만드는 그런 경기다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이거 보데글림트 프렌 보도록 하겠습니다. 2프렌. 해외 베터들은 지금 유벤투스 2.24 배당 엄청나게 몰리고 있어요. 지금 구매율 70% 이상 넘어가면서 머니페이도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뭐 보데글림트가 일낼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역배를 한번 볼까? 잠깐만요. 애매하네. 승무패는 좀 애매하고 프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르세유 대 뉴캐슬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뉴캐슬이 이기기는 조금 빡세지 않을까. 아, 잠깐만. 빡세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배당상으로는 그래요. 이거 무배당이고 역배도 잘 나오는 배당이라서 이 경기는 프렌 배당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거 1.43 배당 가져가면 될 것 같고, 국내 베터들 지금 12억, 29억에 17억에 2억에 28억에 26억에 1억에 22억에 23억에 역시 이런 고배당을 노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왜냐면은 뭐 충분히 뭐 안 나오란 법이 없으니까 그냥 해보는 거죠. 근데 쉽지는 않다. 얻어 걸리는 거죠. 만약에 저런 거 나오면 얻어 걸리는 거지. 자, 해외 베터들 뉴캐슬 승으로 굉장히 몰리고 있는데 저는 이 경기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승부 마르세유 프렌에 2프렌 2.5 기준 언더 1대1 보면서 오늘 설명 마무리하면서 NBA는 이따 단톡방 멤버십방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NBA는 다들 아실 거예요. 저 되게 잘 맞춰요. 그래서 뭐 멤버십 회원 가입하시면 NBA는 제가 꼬박꼬박 쉬는 날도 없이 그냥 요즘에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괜찮은 수익률을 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감히 이렇게 말씀드리고, 하루에 1,000원이니까 36,000원이거든요. 멤버십 회원분들은 아무래도 좀 더 신경 써드릴 수밖에 없는 부분은 조금 그거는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일단 멤버십 회원분들은 지금 옮기고 계세요. 그래서 옮기고 나서 일반 그 400분 넘게 계시는 그 단톡방도 이제 차근차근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겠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오늘 꼭 적중하신다고 그랬어요. 자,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